안녕하세요. 미스터포테이토 모델 차은우입니다. 네, 제가 평소에 이 감자칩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. 그 중에서도 제일 좋아하는 건 이 미스터 포테이토로 저만의 꿀조합. 안녕하세요. 미스터포테이토 모델 차은우입니다. 네, 제가 평소에 이 감자칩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. 그 중에서도 제일 좋아하는 건 이 미스터 포테이토로 저만의 꿀조합. 안녕하세요. 미스터포테이토 모델 차은우입니다. 네, 제가 평소에 이 감자칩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. 그 중에서도 제일 좋아하는 건 이 미스터 포테이토로 저만의 꿀조합. 안녕하세요. 미스터포테이토 모델 차은우입니다. 네, 제가 평소에 이 감자칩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. 그 중에서도 제일 좋아하는 건 이 미스터 포테이토로 저만의 꿀조합.